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요다킴 Ultrasound School 2023년 3월 9일 목요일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장윤영 선생님 정리입니다. 우리 장윤영 제다이 기사에게 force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May the force be with 윤연장. 46세 여성, 가족력상 어머니, 언니가 모두 갑상선암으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환자의 갑상선 기능은 정상인데 갑상실질은 좀 불균질하게 보이고 갑상선 우엽에 두 개의 결절이 보입니다. 그리고 결절이 spongiform nodule처럼 보이는데 크기가 2cm 이상으로 FNA 대상이 되는지요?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자, 두 개의 결절이 보입니다. 갑상선 내부는 하시모토 갑상선염이 동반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절이 외측, 내측인데 모두 다 비슷한 형태입니다. 내부에 다양한 크기의 무에코 병변이, 무에코 내지 저에코 병변이 보입니다. 근데 이 두 개의 결절 모두 spongiform nodule 같지는 않습니다. Spongiform nodule은 낭성 부위가 미만성으로 보이고 요 낭성이 전부 다 크기가 비슷해야 됩니다. 그리고 낭성 부분이 전결절의 50%일 때를 spongiform nodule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결절이 낭성 부분이 크기가 다양하고 모양이 다양합니다. 그러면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자, 갑상선 보십시오. 여기 결절이고 결절이 여러 개 결절이 있죠. 결절이 보이고 우측 좌측 다 보입니다. 다 보이고 이 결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큰 결절이 우측에 요 결절, 요 결절입니다. 결절이 보시면 이 결절이 diffuse하게 있지 않습니다. 여기에 있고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크기와 모양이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spongiform nodule이 아닙니다. Sponge nodule은 안에 요 작은 결절도 보시면 작은 낭성 내지 무에코 병변이 있습니다. 횡단상, 종단상입니다. 크기와 모양이 아주 다양합니다. 이거는 또 solid portion, cystic portion이 있습니다. 이 결절은 그냥 K-TIRADS 3라 하기는 좀 맞지 않습니다. 이런 결절은 여기는 고형 부분이고 낭성 부분이 마치 뽀끔뽀끔하게 diffuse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력상 암이 있었지요. 그래서 혹시 이거는 저는 생각에는 혹시 일단 low suspicion nodule을 생각하지만 일단 갑상선 암 중에서 cribriform morula type papillary cancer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cribriform morula type 갑상선 유두암. 우리말로 하면 소공, 작은 구멍이란 뜻이죠. Cribriform, 작은 구멍질, 상실배상, 뽕나무 열매처럼 보인다. 작은 구멍이 뽀끔뽀끔 있고 마치 뽕나무 열매처럼 보인다. 소공질 상실배성 또는 뭐 채 모양, 채락하는 게 이렇게 과일 곡식을 이렇게 뭡니까, 채를 해가지고 그 뭡니까, 곡식은 그대로 놔두고 안에 돌이나 잡것을 버리는 거죠. 그걸 채 모양, 오디 모양, 상실을 배상을 오디 모양이라 하죠. 상실배가 오디죠. 오디 뽕나무 열매입니다. 그래서 채 모양, 오디 모양 또는 소공질, 상실배상, 유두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는 familial polyposis로 가족끼리 잘 생기는 병이 됩니다. 갑상선, 부검선, 초음파 아틀라스에 보시면 cribriform morular papillary cancer입니다. 이렇게 뽀끔뽀끔뽀끔 한 다양한 크기의 모양의 cystic 병변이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 이제 cribriform morula 타입의 papillary cancer가 되겠습니다. 예, cribriform morula 타입의 papillary cancer. 예, 여기 조직 소견입니다. 조직 소견. 예, 이렇게 cribriform morula papillary cancer의 타입입니다. 예. 증례를 통한 초음파 배우기. 초음파를 배울 때 증례를 통해서 초음파를 공부하시면 굉장히 재미있고 효율적입니다. 제가 이번에 증례집을 만들었습니다. 증례집은 증례를 통한 초음파 배우기 USB입니다. 다섯 파트가 있는데 초심자를 위한 초음파 증례 토의, 증례 200개를 아주 쉬운 증례, 흔히 접하는 증례를 해설 동영상을 했습니다. 요걸 보시다가 조금 더 공부하시려면 송도 초음파지 장기별 질환 해설 강의가 있습니다. 요걸 보시고 또 장기별 또 초음파 증례 보면 증례가 질환별로 아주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1번, 2번, 4번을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되시면 저희 병원 임상영상진단 정례를 보십시오. 그 다음에 1, 2, 3, 4를 마스터하시면 초음파 정례 셀프 테스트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구입 문의는 대구 김일봉 내과의원 010-4531-2089로 문의 바랍니다. 다음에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USB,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USB 있습니다. 이거는 스캔법 USB입니다. 다음에는 장기별 질환 해설 USB가 있습니다. 장기별로 질환을 쭉 해설했습니다. 초음파 전반에 대한 강의, 상복부 초음파, 하복부 초음파, 비뇨기 초음파, 갑상경부 초음파, 부인과 초음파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초음파 공부의 3종 신기 세트, 첫째는 스캔법 USB, 장기별 질환 해설 USB, 초음파 정례지, 이 세 가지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